일단 이제 영어가 모국어이고요.
영어, 어, 어.
한국어를 조금 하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어, 불어는
한국어.
불어, 그치.
할 수 있고.
어, 대학 다닐 때 뭐 논문 쓰고 막 이랬으니까
그래, 옛날에 뭐 정치학 같은 거, 그래, 맞아. 정치학, 어, 그런 거 할 때.
아, 논문 쓸 정도면.
대화는 다 가능. 요즘에 되게 포르투갈어 관심 많아서 네, 스페인어 많이 들려와가지고 스페인어를 많이 배웠었고 독일어는 근데 그냥 그 표현 몇 가지 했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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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 Spanish, 어. 독일말, 어.
아, 그러면 한자를 했으면 중국어도 가능하겠네.
대단하다.
중국어는 오히려 어순이 영어랑 더 비슷해서 오히려 보기가 편한 거고, 또 이제 뭐 경제 아니면 정치 관련된 거는 일본어 기사라든지
음, 음.
우와.
논문이라든지 볼 수는 있고, 네, 뭐 이탈리아어도 읽을 수 있고 막 그런.
우와. 이야.
그래, 대단한 친구야.
머릿속에서 그게 혼동이 되진 않아요?
이게 패턴이니까
그러니까.
음.
머리도 작은.
언어가 패턴이잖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김병현 씨가 머리도 작은데라고.
예.
아예 용량이 이제.
아니,
타일러 씨가 오늘 이 자리에 본인이랑 좀 성격이 좀 비슷한 사람이 있다고 하셨나 봐요?
어, 너무 속 시원한 사람 한 명 있어요.
음.
네, 김구라입니다.
아, 나죠.
아, 그래, 맞아.
비효율을 좀 싫어해요.
아이, 그럼 우리 좋아해, 그런 거.
네. 그래서 그게 되게 통하는 것 같아가지고 예전에 선을 넘는 녀석들이라고 기억나시죠?
어. 그래, 그저 멕시코 갔을 때. 어. 야, 이거는 얼굴이 탈래야 탈 수가 없겠다. 괜찮아?
어, 잘 어울리는데?
해외 촬영이 진짜 힘들어요. 변수 많고 제작진 많고 뭐 이거 할까요 저거 할까요 막 이렇게 결정이 안 나는 상태에서 되게 직설적으로 그냥 딱 이렇게 결단을 하시는 스타일.
힘들어. 그리고 멕시코가 있잖아.
그러니까 너무 너무 시원한 거예요.
이거 못해, 이거 촬영 못해. 여기서 끝내.
아닌 건 아닌 거지 뭐. 그때 좀 나를 좀 지지해 주지 그랬어.
아,
아 <laughs> 제가
그러니까 가만히 있더라고.
한 발짝 뒤로 물러서셨군요.
아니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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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빠는데 더 지지하고 싶었지만
야, 그때 너 있잖아. 너 그때 아팠잖아. 감기 걸려가지고. 타일러 하여튼간 뭐 고마워요. 예.
아이, 우리.
자, 김병현보다 한국말을 잘하는 타일러. 예.
아, 그런 거 같아. 야, 그런 거 같아.
예.
어.
요즘 한글 파수꾼으로 활약하고 있다고요?
그 상 받았어요, 근데 그걸로?
어, 상 받기도 했어요. 예, 이게 이제 한글 문화 확산 유공자 상을 받게 됐어요. 근데 이건 외국인으로서 처음 받은 거거든요.
그렇지. 한글을 외, 외국인이 알리다니.
예, 그래서 그걸 받고.
음, 음, 음.
예, 인도에서 온 친구랑 이제 한글 모양 과자를 만들게 됐거든요. 그래서 한글
어, 그 인도 그 친구 말하는 거야? 그 요식업 하는 친구 있잖아.
럭키?
아, 그 친구 말고 예, 예.
아, 럭키 말고. 어.
니디랑 같이 이제 한글 과자를 만들게 됐어요.
네. 한글 과자.
그래서 네, 그래서
근데 진짜 알파벳 쿠키는 많았는데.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외국인으로서 이렇게 이스라엘 가면 이스라엘 문자로 돼 있는 게 있고, 막 러시아 가면 러시아 문자 있고, 한국은 한글이 그렇게 막 엄청 이쁘고 귀엽고 막 많이 쓸 수 있고 요즘에 K인데 이게 왜 없지?
음.
저번에 이제 한글날쯤에 우리가 한번 이제 마라톤 하는데 나와가지고 팝업을 했는데 삼 일 동안 해야 돼요.
야.
음.
근데 첫 세 시간 안에 완판. 네.
와.
그래서
근데 재밌을 것 같아. 이게 계속 단어도 만들 수 있고.
맞아요. 초성 게임 하고 그리고 술 드시는 분들은 그런 걸로 약간 술 게임을 하시는.
어. 아, 재밌겠다.
네, 또 제일 재밌는 게 면세점이에요.
어.
면세점에 들어갔는데 거기를 갔으면 뭐 입점했어요라고 뭐 홍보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어.
그거를 찍는 찍으려고 하는데 못 찍는 거예요, 계속. 왜냐면 외국에서 놀러 오시는 분들이 이건 너무 귀엽고 막 계속 보고 있고 그걸 살라 그러는 거예요, 첫날부터.
아, 너무 사람이 몰려서.
그래서 사진을 못 찍는 거예요. 아, 그래서 예, 그런 그런 활동을 요즘에 진짜 열심히.
맷지고가 아주 부러워하네, 맷지고가.
아, 아.
네.
어, 맷지고. 어.
말 너무 잘해 비교되는 것 같아서.
아니에요. 근데 아까 그 소세지 설명해 주셨을 때 소고기가 들어가서 소고기 맛이 난다고 얘기해 주셨던 건 거의 장금이 이후에 센세이셔널.
홍씨가 홍씨 맛이 나서 홍씨라고 하였는데.
네.
한글 과자 많이 드시면 한국어 더 잘하게 되실 거예요.
아니, 그나저나 저기 타일러가 과자 말고 또 굿즈로도.
네.
어, 이 친구가 아주 대단하네.
네, 맞아요. 아무래도 먹는 것만 파는 것보다는 약간 갖고 할 수 있는 것도 좋잖아요. 그래서 굿즈를 많이 해보는데 우리가 과자가 한글 모양이니까 음.
아,
과자 모양 키링을 만들게 됐어요.
아, 과자 모양 키리.
그러면 조성을 골라가지고 조립할 수 있는데 그러면 한국인들은 뭘 많이 살까요?
어.
내 이름.
내 이름, 음. 내 애인 이름,
어.
그치?
내 강아지 이름 음. 그렇게 사시는데 외국인들은요?
어.
뭘 살까요?
외국인들은, 외국인들은, 외국인들은.
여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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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맞아요.
여기요?
시옷비읍부터 구해요.
여기요.
아니 아니 아 욕이라고 들었는데.
아, 여기요, 여기요?
김석훈 씨 정말 건전하네. 여기요를.
여기.
아, 진짜 건전하네.
외국 사람들 그 말을 제일 먼저 배운다고 들었어요.
네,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
뭐 주문할 때.
Excuse me 이런 거랑 똑같은 거죠.
주문할 때
여기, 여기는.
하고 욕을?
욕. 시옷 비읍.
외국인들이?
무조건.
왜?
뭐지 뭐.
재미로 사는 그러니까 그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거를 알고, 알고 있어요?
드라마나 뭐 이렇게 노래 막 많이 듣고 한국 문화 이렇게 많이 찾아보고 그러니까 보고 싶어 하시잖아요.
아니, 우리 저 비케이도, 비케이도 오늘 티셔츠에 저거 봐봐. 똑같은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어, 이런 식이야.
이런 거예요. 그걸 가, 갖고 달고 다니는 거예요.
시옷 비읍도 재밌고 비읍 시읍도 재밌고.
그러니까요.
<laughs> 둘 다 재밌죠.
맞아요.
네.
어, 우리 저 과자 좀 주세요. 어.
어.
어, 오늘도 과자야.
아, 과자가 또.
오늘 소세지 먹고 과자 먹고 아주 좋다.
아, 네, 갖고 왔어요.
야, 이거 오늘 거의 맛대 맛이네.
네.
맞대, 근데 패키지도 너무 귀엽네요.
아, 많이 먹어야 되겠네.
귀엽죠?
네.
비스켓이구나, 비스켓. 스물네 개 들어가 있나?
셔케라.
한 봉지 안에
네, 네, 쑥.
쑥만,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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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먹어보자고.
한 봉지 안
단어가 다 들어가 있어요?
네.
다 있네.
이게 매번 조금씩 달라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그 한번 부어 보시면 아실 텐데 맞아요.
아, 진짜 글자를 만들 수가 있네.
우리 만들어보자.
네, 게임 할 수 있어요.
글자 만들어보자. 재밌겠다.
네.
자, 내가 시작한다.
음.
맞아요. 학교에서도 많이 쓰시고.
이거 찾았어요, 찾았어.
요거야.
아, 예, 이거 이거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많이 쓰고.
그리고 남자, 여자 있을 때 고백, 고백할 때
어?
네, 맞아요.
삭, 어, 나, 너.
네. 그렇게 고백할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글쎄야, 어.
이런
아니, 고백하면 좋을 것 같은데?
해요. 이런 걸 해요.
형 만들었어, 형.
네.
수지 만들었어.
어.
Oh my God.
바로. Oh my God. 그냥 그때 이제 한, 한 가지 이 에피소드가 뭐 랜디 존슨이 선발 투수를 하고 근데 이제 제가 마무리 투수를 해서 경기가 끝났어요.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들어오면서 이제 감독님이 이제 하이파이브 하면서 어, 저보고 Outstanding 하면서 이렇게 등을 막 두드리더라고요.
어, 어, 하더라고.
근데 이제 제가 들어가면서 통역하는 형한테 형, 감독님이 밖에 나가 서 있으라는데?
어, 어, outstanding.
아, outstanding.
그럴 수 있지. 어, 어, outstanding. 그럴 수 있지.
어, 근데 왜, 왜, 왜 나가 서 있으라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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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뭐, 뭐 있나? 했더니 왜 뭐라 그랬는데? 그러니까 outstanding 하는데? 그랬더니 아, 그게 아니고 너 어, 잘했다, 독보적이다. 이제, 이제, 이제 영어를 못 하니까.
그래서 아까 이렇게 누, 어, 눈물을 이렇게 펑펑
눈물이 났네.
네?
흘렸구나.
아니.
네, 나가 있으라고, 나가 서 있으라는 건 줄 알았는데.
예.
어, 혁필이야. 아니, 오랜만에 혁필이가 좋아하겠다, 혁필이가.
네, 그거는, 그거는.
어, 어.
들어갈 때 이제 영어 사전을 항상 갖고 들어갔어요.
음.
아. 그래갖고 거기서 이제 동료들하고 이제 영어 단어책 보면서 그냥 이야기하고.
그때 스마트폰도 없을.
아, 그때는 없었어요.
예.
그렇지.
고생하셨네.
진짜 고생하셨네.
네, 그때는.
아, 비케이 고생 많이 했네.
네.
어.
반면에 타일러는 무려 구 개 국어를 구사하는.
아니, 근데 왜 이거, 이걸로 나오는, 나오는 건 아니지 않나요?
아니, 워낙, 워낙 유명한 친구잖아.
그 다음이, 음,
타일러는 아홉 개의 언어를 구사하는 공부왕 찐 언어 천재입니다.
예.
아. 이게 정말 신기해요. 제가 저는 가까이 보면서도 어떻게 저렇게 언어의
아홉 개의 언어를
어떤 어떤.
능력이 대단할 수가 있지?
아 이게 그러니까 일단 이제 영어가
어, 어디, 어디 한, 영어, 어,
한국말.
모국어이고요.
어, 어.
어.
한국어를 조금 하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어, 불어는
아, 한국어
불어, 그치.
할 수 있고,
어, 대학 다닐 때 뭐 논문 쓰고 막 이랬으니까
그래, 옛날에 뭐 정치학 같은 거, 그래, 맞아. 정치학, 어, 그런 거 할 때 했지.
아, 논문 쓸
어.
대화는 다 가능.
정도면
요즘에 되게 포르투갈어 관심 많아서 그 사실 이제 저희 숙모가 원래 페루 사람이니까 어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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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숙모가,
때부터 스페인어 많이 들려와가지고 스페인어를 많이 배웠었고
어. 맞아, Spanish, 어.
어,
아빠는 원래 이제 에, 에, 오스트리아 출신이니까 독일어는 근데 그냥 그 표현 몇 가지
오스트리아. 독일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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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그 그 그 정도.
그럼 오늘 메찌거란 표현을 원래 알았어?
메츠가 처음 들어요.
어, 메찌거.
예, 메츠가 처음.
어려운, 어려운 단어거든요.
예.
어, 메찌거.
네.
그리고 오스트, 오스, 오스트리아.
예, 메츠가 처음 듣고, 예, 그리고 이제 읽, 읽기만 가능한 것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자 공부를 했었고.
음.
그러면 한자를 했으면 중국어도 가능하겠네?
대단하다. 중국어는 오히려 어순이 영어랑 더 비슷해서 오히려 보기가 편한 거고 또 이제 연구를 할 때는 제가 했던 연구 때문에 이제 일본 자료를 많이 써야 되니까 뭐 경제 아니면 정치 관련된 거는 일본어 기사라든지
아. 음, 음. 아,
음.
우와.
논문이라든지 볼 수는 있고 예.
우와.
어, 대단하네.
근데 독해로 가능한 것들이 뭐 이탈리아어도 읽을 수 있고 막 그런
이야.
음. 그래, 대단한 친구야.
머릿속에서 그게 혼동이 되진 않아요?
이게 패턴이니까
그러니까,
음.
머리도 작은.
언어가 패턴이잖아요.
어,
맞아, 맞아.
<laughs>
김병현 씨가 머리도 작은데라고.
예.
아예 용량이 이제.
아니, 근데 봐봐.
바꿔 낍니다. 네, 유에스비를 이렇게 바꿔 끼고.
근데 머리가 알차잖아.
아, 이제 블루투스로
동그랗잖아. 이게 아주 여기가 어, 아주 알차잖아.
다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언어 공부 팁.
이렇게 외국어를 배우려면 자기 모국어가 아닌 거를 배우려면 음. 일단 첫 번째 필수 사항이 환경 설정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거에 노출이 안 돼 있고 그 말을 생산할 필요가 없으면 못 배워요.
안 하지. 맞아.
그러니까 핸드폰의 언어 설정이라든지 뭘 일단
어.
그래, 그래.
바꿔놓기부터 해야 되는데 어 근데 그러면은 버튼이 어딘지
그래, 그래, 그래.
그 불편하니까.
모르잖아요. 불편해야 배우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
아, 좋은 얘기야. 날로 먹는 게 어딨어.
오성식 영어쌤인 줄 알았네.
아, 날로 먹는 게 어딨냐고.
아니 뭐 편하라고 하는 거냐고.
그럼.
어, 이게 이게 듣기 연습을 한다고 미드를 보면서 음. 거기다가 자막을 걸잖아요. 어. 하면 안 돼요. 음. 그렇게 얘기를 하더니 상대방은 아, 난 영어 자막을 거는데 그것도 안 돼요.
왜, 왜, 왜?
네, 듣기를 하려고 보고 있는데 모르는 단어, 어, 저, 저거 무슨 말이었지?
아.
싶으면 다시 들을 필요가 있겠어요? 없어요. 그냥 눈이 어디로 가요?
아.
어.
밑으로. 밑으로 가요.
아. 바로 확인이 되니까.
자막을 보고 읽기 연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편한 환경을 만들었을 때 어떤 터득하는 순간이 오지를 않아요. 깨달음이.
음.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좀 불편하게 해야 돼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저도 한국어를 처음 배우기 시작했을 때부터 막 주변에서 막 많이 해주질 않으니까 뭐 라디오 막 다시 듣기 이런 거 막 많이 하시잖아요, 한국에서는. 그래서 그런 거 일부러 막 미국에서부터 막 다시 듣기 하고 그리고 뭐 집에 있을 때 샤워하고 있어요. 이거 비누예요 하고 막 혼잣말을 하고 막 그랬었어요.
혼자. 아.
왜냐면 무슨 무슨 말이 있는데 그걸 찾으려고 노력하는 걸 거쳐야 돼요.
음, 맞아.
네.
아니, 우리 저 법규 씨가 그래도
맞아, 맞아.
네네네네.
한 뭐, 한, 그래도 한 십 년 있었잖아.
네.
어느 정도 우리 법규 씨는?
어, 저는 알아는 들어요.
어.
이제 환경에 이제 적응하려다 보니까 살려고 하니까 눈치를 이렇게, 이렇게 보, 보잖아요.
어. 어. 어.
이 상황이 어떤 건지.
어. 아, 그러니까 상황만 판단하는 거야. 그래도 십 년 있었는데 눈치만 보고. 내가 원하는 건 그거야. 아, 십 년이 있었는데 계속 눈치 봐야 돼? 그건 아니잖아.
근데 이제 제가 이게 말하는 게 이제 샤이해서 약간 좀 성격, 성향이 말은 잘 못하지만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알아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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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들어.
네, 그러니까 그냥 오케이,
어.
그 외향적인 사람이 빨리 느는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런 것도 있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응, 응.
네.
어.
맞아요. 이게 뭐라 그럴까. 예능하면서 도움이 많이 됐던 건데 이 상황이 어떤 건지를
아.
아, 눈치가.
이제.
아,
눈치.
네.
예능에서 제일 필요하죠.
아, 아, 아.
네.
눈치가 빨라야 돼.
네. 근데 눈치는 빠른데 또 이제 말을 못 해갖고 이제 이게 조금.
어. 어.
<laughs> 네, 이제
샤이해서 그래.
맞아.
어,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약간 이렇게 하다가 이제 네, 네, 끝나는.
어, 답답하네, 이거. 어. 자, 우리 저 타일러가 알고 보면 그 저기 한국에 이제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인연이 있었다고.
아, 네. 이거 근데 이야기가 되게 복잡하긴 한데 우리 친할아버지가 원래 오스트리아 사람이었거든요.
응. 응. 응.
미국 사람 아니고.
어.
근데 에티오피아에서 의사 활동을 하고 있었다가 강유 부대가 한반도로 파견이 됐을 때 강유 부대랑 같이 의사 활동을 하러 왔어요.
아, 그래. 오. 아, 육이오 때 참전했을 때 그때?
네.
오.
네. 그래서 군의관?
어, 군의관, 군의관.
군의관을 하셨던 거고, 네, 그런 배경 있고.
아, 그 인연이 대단한 거지.
네.
할아버지가 그랬으면.
좀 신기해요. 이게 미국 사람이었으면은 어 그럴 수 있지.
어.
<laughs> 뭐 많이들 잠전했으니까.
어, 어, 근데 오스트리아 사람인데.
근데 오스트리아 출신인데 하필이면 또 에티오피아 군대랑 같이 이렇게 와가지고 되게 특이한 케이스.
어, 어, 그러네. 음.
그래서 집에 그 당시 이제 하일레 슬라시라고 그 에티오피아 제, 제왕이 있는데 그 제왕 약간 훈장 준 거 있어요. 네.
먼저 왔네, 할아버지가.
네네. 그래서 이제 서울대 학교로 넘어와서 외교학과에 들어가게 됐어요.
음.
그래서 한글날이 되면 있잖아요.
음.
뭐 한글 행사하고 막 국가 행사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국가 행사하면 진행을 항상 어, 한국인이 하세요.
그렇지.
네. 근데 저는 이제 오 년 전 한글날에 어, 사상 최초 <laughs> 외국인 국가 행사 사회자 본 사람이 됐습니다.
외국인. 타일러가.
와. 뭐 이다도시, 샘 해밍턴 다 제끼고 말이야.
내가.
야, 다 제끼고. 요즘 외국인들도 많이 놀고 있는데 어, 바빠 아주.
네, 막.
과자 사업도 하고.
네, 안녕하십니까. 함께 사회를 맡게 된 한글을 사랑하는 미국인 타일러입니다. 이건 뭐 많이들 모르시지만 저는 버몬트 출신이거든요.
버몬트, 어.
네, 버몬트는 어떻게 아, 아시나요?
버몬트 그 저기 그 저 유명한 정치인이 거기 저기 어 주지 어 어 어 어 주지사잖아.
아, 버니 샌더스 <laughs> 맞아요. 버니 샌더스 유명하고 버니 샌더스, 뭐 벤앤제리스 아이스크림 아니면 보드를 발명한 곳이니까 막
어. 어. 어.
어, 보드를 발명하세요?
예, 예, 스노보드 버튼이라는 회사가 거기서 시작이 된 거고 뭐 사운드 오브 뮤직에서 나온 그 그 가족 있잖아요.
어. 아, 그렇구나.
어.
어, 어.
노래 부르는 가족. 오스트리아에서 도망가가지고 이사 간
어, 맞아, 맞아.
아, 버몬트야.
곳이 버몬트예요. 네.
아, 아
음, 음.
네, 네, 네.
그래. 어.
오렌지 주스도.
오렌지 주스요?
그건 델몬트야.
그럼 델몬트.
아.
아.
아,
오렌지 주스.
아, 버몬트가 아니라 델몬트, 예.
멕시코. 멕시코 정말.
네.
아, 멕시코.
오렌지 주스.
멕시코 정말. 아, 나 설마 설마 했어, 멕시코.
끼어들고 싶었어요.
예.
네.
어, 그래, 그래. 아유, 좋아.
아, 미국에서 있었으니까. 아, 그럼요.
네네네네. 네.
예.
그래서 그러니까 버몬트는 이제 많이들 그래도 모르긴 한데 근데 예, 신기한 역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버몬트에서 태어난 사람 중에 헐버트 박사 들어보셨을까요?
헐버트?
헐버트 박사 갑자기 국사 시험을 내는 거예요.
아, 헐버트 몰라. 어. 헐버트 몰라.
<laughs> 주시경의 스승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주시경이 대한문법을 쓰기도 전에
아,
어.
아,
예, 그 한글 전용 교과서를 최초로 쓴 사람이에요. 팔자본으로.
아, 그분이 이제 그 선교사였나?
육영공원에서. 예, 선교사이자 육영공원에서 스승을 베델이랑 같이 했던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의 고향이 어, 버몬트주예요.
아, 아, 그래. 아, 버몬트가 또 그런 작은 주인데 그런 또 한국에 또 큰 영향을 또 끼쳤네.
작은 주인데 그런 약간 예, 예.
그런 인연이 있네.
어, 그러네.